실제로 어제였습니다. 국회에서 민주당이 사실상 단독으로 행정안전위원회를 열어서 이재명 대표 피습과 관련해서 경찰에 공세를 폈는데요. 윤희근 경찰청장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저희 수사본부 직원들이 열흘간 퇴근도 못하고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퇴근 못하는 거는 다 마찬가지예요. 국민들이 밤에 잠을 못 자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나라를 걱정하는 것도 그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들이 수사를 적극적으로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수사를 적극적으로 했으면 결과를 내놔야지, 결과를 내놓지도 못하고.
등산용 나이프를 그렇게 갈아서 범행도구로 쓴 것과 과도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무능력합니까?
의원님,
그 정도로 인지 능력이 없습니까?
과도로 보이십니까? 보시기에? 이 사진이 과도로 보이세요?
현장 경찰관들이 급박한 상황에서
아니, 판단이 안 되면 그럴 때는 뭉뚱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아니.
경찰 동료들이 굉장히 좀 자괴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비하성 그런 말씀을 의도하시지는 않으셨겠지만 정정 또는 한번 이렇게 유감 표명을 해주시는 게.
경찰청장이 직접 자괴감을 느낀다. 우리는 경찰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수사를 최선을 다했다. 이 얘기를 좀 강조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바쁜 경찰들, 수사에 지금 임하고 있는 경찰, 수사 경찰들을 직접 불러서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경찰청장이 대표로 나와서 국회에 질문하는데 지금 부산청장까지 다 불러 올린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질문하는 거 보십시오. 이게 지금 무슨 뭐 팩트를 가지고 질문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윽박지르고 왜 몰랐냐. 아니 그 급박한 상황에서 본인들은 보면 압니까? 과도하고 제가 한번 들여다볼까요? 본인들은 그냥 이거 처음에 했을 때 이게 1.4cm다. 이게 지금 그 과도고 이거는 뭐 등산용 칼이다. 정확히 알 수 있나요? 본인들도 알 수 없는 거를 당시에 그 급박한 상황에서 일보를 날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것들을 지금 굳이 굳이 따지고 저렇게 경찰을 무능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본인들은 처음에 경찰들 수사한다고 검수완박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자신들 대표 수사에 대해서는 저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다른 문제에 대해서 저렇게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전체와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저렇게 열심히 좀 질문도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저날 우리 국민들이 정말 필요한 법안들을 전부 다 통과 못 시켰습니다. 자, 그래 놔놓고 자기 대표 관련된 것은 저렇게 열심히 불러서 질의하고 저를 하는데 제발 좀 국민 전체를 한번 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관련된 국회 행안 얘기까지 크게는 배현진 의원의 중학생의 충격적인 정치 테러 얘기를 뉴스톱텐 시작부터 지금까지 하나하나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